용화야, 어머, 걔 자?
아와요. 처음부터 자고 있었어요.
어머, 어머, 일로, 일로, 일로. 이서원도 잤어? 이서원도 잤어?
날 <laughs> 처음 봐.
지금 처음 봐? 지금 처음 봐?
네. 네.
얘 놀래가지고.
처음 봐.
아빠랑 친한 형이야. 놀래지 마. 일로 와.
어이구.
일로, 일로. 일어나. 근데 형이 안고 있었어? 놀랬지? 일로 와봐. 놀랬지? 여기 용화 형.
용화영이야. 안녕.
쑥스러워, 쑥스러워, 쑥스러워.
<laughs> 아, 쑥스러워.
야, 서준아, 형아 뭐 하는 사람 같아? 배구?
이렇게.
어? 테니스?
테니스?
아니야. 형은 노래하는 사람이야.
가수야, 가수.
너네 형 어떻게 만났어?
마트에서 거기 밖에 있었더니 형아가
어. 인사했어? 어. 근데 그 마트 앞에 외국 사람들 되게 많잖아. 그게 다 이 형 보러 온 거야. <laughs> 너 의심하지 마. 의심하지
<laughs> 표정.
의심하지 마. 야, 이선, 네가 뭔데 형을 의심해. 야, 네가 뭔데 형. 아! 네가 뭔데 형. 아! 야, 이렇게 아!
<laughs> 형 몸이 성해요?
다 멍청이. 나 몸. 아!
아이고, 아프겠다, 형.
어?
형이 있어서 집에 온 거래. 형이 있어서 집에 온 거야.
아, 형이 있어서 집에 안전하게 온 거야? 그러면 형 위해서 우리가 맘마 해줘야겠다.
유명한 수가 없어요.
네가 밥 만든다고?
응.
어떻게 밥을 만들어? 아, 우리 또 용화가.
진짜 웃긴 거예요.
응.
걔는 발도 있고 이쪽 얼굴 몸이 다 똥이에요.
응, 응. 잠시만.
똥.
똥이라고?
네. 몸이 다. 근데 몸만 다 똥이에요.
응. 몸만 똥이야?
네. 얼굴도 똥이고.
얼굴도 똥이야?
얘도 눈이 달라붙어 있지 않아요.
아, 진짜? 그게 똥이야?
네.
<laughs>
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요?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요?
몸이랑 얼굴이랑 다 똥이야. 맞지?
형은 장난감 뭐 있어요?
형은 숨바꼭질 이런 거 되게 좋아해. 그리고 형이 되게 잘해.
숨바꼭질 찾은 거 엄청 좋아요.
나 엄청 잘해.